부실해진 하체에 새로운 활력을 넣어줄 기구는 다기능 엉덩이 트레이너는 골반저 근육 훈련부터 산후 회복까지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혁신적인 장비입니다. 씨이 인증을 받은 이 제품은 안전성과 품질이 보장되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독특한 삼각형 구조와 삼백육십 도 조정 가능한 터치 패널 덕분에 편안하게 운동할 수 있으며 각종 신체 부위를 효과적으로 타겟팅해줍니다. 특히 산후 어머니나 앉아있는 생활을 하는 분들에게 적합하며 매일 한 시간씩 운동하면 눈에 띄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. 마사지와 휴식 기능이 더해져 피로 회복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. 이처럼 다양한 기능과 편리함을 갖춘 다기능 엉덩이 트레이너는 여러분의 피트니스 루틴의 강력한 동반자가 될 것입니다. 이 제품은 체육관 장비 윗몸 일으키기 바 푸시업 어시스턴트입니다. 이 휴대용 운동 도구는 집에서 간편하게 복부와 팔, 허벅지, 다리 운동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특히 흡입컵이 장착되어 있어 다양한 바닥에서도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세 가지 높이 조절 기능은 개인의 운동 스타일에 맞춰 최적의 환경을 제공하며 일곱 가지 운동 방법으로 다양한 부위의 근육을 효과적으로 발달시킬 수 있습니다. 작고 가벼워서 이동도 편리해 홈 피트니스의 제격인 제품입니다. 요가 및 종합운동에도 활용 가능하니 다채로운 운동을 즐기고 싶은 분들께 추천합니다. 이 제품은 Abs 운동용 큰 Ab 롤러입니다. 이 제품은 코어 운동과 복부 강화에 탁월한 효과를 제공합니다. 삼 점 오오 인치의 울트라 와이드 휠 덕분에 균형과 안정성이 뛰어나며 조용한 작동으로 집에서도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그립은 손의 불편함을 최소화하고 탈착식 손잡이는 보관이 용이합니다. 무엇보다도 최대 육백 파운드까지 견딜 수 있는 고강도 스테인리스 스틸 샤프트는 안전성을 높여줍니다. 가성비 좋은 이 제품으로 효율적인 코어 운동을 경험해보세요.